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후쿠오카에 있는 맛집을 소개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가게는 제가 최근에 본 가게 중에서 압도적으로 분위기 좋고 가성비도 좋은 이자카야입니다. 꼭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온 곳은 제가 자주 오는 동네 하루요시. 호텔도 많아서 오신 적이 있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목적의 가게는 저쪽에 보이는 분위기 있는 건물 여기입니다. 가게 이름은 하루요시 킨교. 하루요시 킨교가 1, 2년 전에 생긴 현지인 이자카야. 본래는 일본 전통 고후쿠 판매점이었던 곳인데 1, 2년 전에 새롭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건축사인 사장님이 디자인한 곳이라 외관만 봐도 정말 분위기 있죠. 어떤 곳인지 같이 보러 갑시다. 가게 내부는 1층과 2층도 있고 마치 일본식 요정같이 생겼습니다. 바로 세련된 공간. 일반적인 이자카야와는 분위기가 완전 다르겠죠. 게실반도 물론 있긴 한데 오히려 가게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일반 자리가 더 좋아 보입니다. 1층에는 팍으로 이어져 있는 수로가 있고 안에서는 킨교 금붕어가 헤엄치고 있습니다. 이번은 수로 옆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메뉴판입니다. 하루요시 킨교는 가게 분위기만 보면 아주 비싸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가성비도 아주 좋습니다. 코스 메뉴가 인당 400엔부터 그리고 2,000엔 추가로 술 무한리필이 됩니다. 이번은 6,000엔짜리 킨교 코스를 주문하겠습니다. 일단 생맥주로 시작합니다. 맥주는 산토리 마스터즈 드림, 거품이 예술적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게 내부에서 보는 바깥 경치도 너무 좋습니다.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네요. 킨교 코스가 시작했습니다. 먼저 나온 건 전채요리 세 종류. 토마토가 금붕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귀엽네요. 예쁘게 담긴 전채요리만 봐도 코스 요리의 퀄리티를 알게 됩니다.
그 다음은 고급스러운 모든 회가 나왔습니다. 질이 정말 좋아 보이는 생선회와 말고기회, 마사시도 두 가지 있습니다.
青菜で本マグロ中トロで炙りが。
반짝이고 있는 마구로는 기름이 적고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촉촉한 마사시도 식감이 좋고 비린내도 하나도 없습니다. 색깔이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은 품이 있는 두부 세트. 크리미한 두부는 예술적이고 다양한 조미료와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두부 껍질을 유바도 일품입니다. 이런 분위기 좋은 코스 요리에는 니혼슈도 빠질 수 없겠죠. 후쿠오카의 인기 니혼슈는 물론이고 닷사이도 갖춰져 있습니다. 킨교 코스는 그 후에도 다양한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건 제철인 야채의 일품. 오늘은 홋카이도의 브랜드 감자, 그리고 명란 템푸라, 오바가 말려 있어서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와규의 숯불구이까지. 물향이 좋은 와규는 정말 부드럽고 씹을수록 감칠맛이 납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아주 푸짐하게 남았는데 사실 메인 메뉴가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
これじゃ金魚か。
오, 나왔습니다. 킨교 코스 메인 요리가 바로 모츠나베. 킨교가 사실 모츠나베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비주얼이 너무 좋습니다. 킨교의 모츠나베는 된장 베이스인데 담백한 아싸리와 진한 곧들이 두 가지 있습니다. 이번은 아싸리로 주문. 취향에 맞게 마늘과 고추도 추가하고 어우러져 있는 우엉튀김이 부드러워지면 완성. 와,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된장 베이스에 닭육수도 들어가 있다고 하는 아싸리 국물, 담백하면서 깊은 맛을 느껴집니다. 모츠, 곱창도 가득 들어가 있고 국물이 코팅된 우엉튀김도 맛있어요. 하루요시 킨교가 이렇게 분위기도 좋고 요리 하나하나 퀄리티도 높은 곳인데 지금까지 그렇게 PR을 많이 안 해놓은 것 같아서 현지 손님이 더 많습니다. 입지적으로 한국 분들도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어요.
코스에는 짬뽕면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역시 모츠나베는 짬뽕면으로 마무리해야겠죠. 맛이 깊어진 국물과 궁합이 최고입니다. 마지막에 디저트까지. 이번에 먹어본 킨교 코스, 끝까지 정말 완벽한 코스였습니다. 참고로 다른 날에는 특별한 와규 소로인도 먹어봤습니다. 하루요시 킨교 시그니처 메뉴가 모츠나베인데 여기는 모츠나베 이외에도 일품 요리만 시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후쿠오카 하루요시에 있는 하루요시 킨교를 소개했습니다. 다른 이자카야에서 느낄 수 없는 일본 요정 같은 분위기가 있습니다. 나오는 요리 하나하나의 퀄리티도 좋고 가격도 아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붙여놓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홈페이지 후쿠오카 아저씨가 도움이 됩니다에서는 후쿠오카에 있는 맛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혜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텐진 하루요시에 있는 야키소바 전문점 소후렌에서 혜택 페이지를 보여주면 교자 한 접시 무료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닭고기구이가 맛있는 이자카야 도리보시에서는 생맥주를 한 잔 서비스, 가라아게가 맛있는 하루요시에 있는 식당 치킨맨에서는 생맥주 혹은 가라아게 2개 서비스가 됩니다. 더보기란에 홈페이지 링크를 붙여놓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